예, 이번 시간에는 4장 애니메이션의 track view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track view에는 크게 curve view와 다음에 dope sheet view가 있는데, 주로 커브 에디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도 커브 에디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브 에디터는 요 그래프 에디터에 여기 track view에 두 가지가 있죠. 여기 커브 에디터하고 track view의 dope sheet editor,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주로 커브 에디터를 많이 씁니다. Dope sheet editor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로 단순하게 애니메이션의 그 시간대를 좌우로 움직일 때 주로 많이 쓰고, 대부분의 편집은 커브 에디터를 많이 사용하는데, 그래서 커브 에디터에 대해서 먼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번 시간 내용을 조금 편리하게 예를 들기 위해서 이렇게 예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예제는 별거 아니고요. 그냥 이 물체가 이렇게 80프레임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요런 예제입니다. 이거 뭐 여러분들이 초급편 공부하신 분들은 쉽게 만드실 수 있는 예제죠. 그래서 그래프 에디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래프 에디터를 열게 되면은 이러한 물체가 이렇게 커브가 나타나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 왼편에 controller pane 같은 경우에는 이 각 물체나 아니면 이 world에 사용됐던 모든 애니메이션 관련된 항목들이 이렇게 쭉 나열되고 있죠. 이렇게 쭉 나열되고 있는데, 현재는 객체 중에 sphere 01이라는 걸 쓰고 있고, 여기서도 요 포지션에 대한 속성 값에만 이렇게 keyframe이 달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X 포지션과 Y 포지션 두 개의 속성에만 keyframe에 적용되고 나머지는 이렇게 깨끗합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고 있죠. 자, 우리가 여기서 X 포지션과 Y 포지션을 둘 다 동시에 선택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서 물체를 딱 선택을 해 주셔도 돼요. world에서 물체를 선택해도 이렇게 동시에 나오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여러 개 컨트롤 누르거나 Shift를 눌러서 이렇게 여러 개 속성을 한꺼번에 편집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기 지금 그래프 에디터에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항목들은 여기 controller pane 있고, 여기는 key pane, keyframe들이 쭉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요건 현재 현재 프레임을 뜻합니다. 밑에는 이 프레임을 기준으로 하기 위한 ruler, 자죠. 예, 자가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쭉 tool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이 tool들은 여러분들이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얼마든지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지금 default function curve layout으로 이렇게 기본 사용하는 이런 toolbar들이 쭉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주로 잘 안 쓰시는 거, 제가 설명도 안 해놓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이렇게 끄집어내서 제거하셔도 되고, 이런 이름, 요건 name, track view name이라는 건데 요거는 toolbar에서 여기 name 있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클릭해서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biped 관련된 항목들은 이렇게 끄집어내서 삭제하셔도 되고요. 우선은 자주 사용하는 것과 제가 책에 설명해 놓은 거 위주로 이렇게 도킹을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이 move key, 이 move key를 선택하시거나 이 slide key를 선택해서 기본적인 편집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move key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우리가 다른 tool과 사용하는 방법이 뭐 비슷해요. 자, 여기서 위아래로 움직이면 value 값, 즉 속성의 값들이 이렇게 쭉 변하게 되는 거고, 좌우로 움직이면은 이 프레임이 위치한 프레임 수가 바뀌게 되는 거죠. 예. 근데 한 가지 특이한 게 요게 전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키가 움직입니다. 다시 돌아가면 이렇게 되고요. 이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keyframe의 속성상 이게 커브가 X 포지션의 커브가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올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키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keyframe의 순서도 바뀔 수 있다는 거, 요거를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슬라이드 키, 요거는 제가 선택하고서 쭉 움직이게 되면 움직이는 방향 쪽에 있는 키들이 같이 움직여 줍니다. 자, 이쪽으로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고요. 제가 끝에서 움직이면 별 차이가 없겠죠? 이렇게. 근데 이 키를 중간에 있는 키를 선택하면은 그 후에 있는 키나 그 전에 있는 키들이 이렇게 같이 연동돼서 움직여 줍니다. 즉 시간의 변화가 아까처럼 키가 이렇게 이쪽으로 점프해 넘어가거나 요 간격이 짧아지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움직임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 키의 프레임의 위치를 쭉 바꿔주는 겁니다. 스케일 키, 이 키가 동작하는 시간대를 변형을 시켜줘요. 자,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되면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죠? 우리 move key와 별 차이가 없죠? 그렇지만 제가 만약에 여러 개의 키를 이렇게 동시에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주면, 자, 어떻게 되나요? 애니메이션 키프레임이 이렇게 짧아졌다가 아니면 길어졌다가, 즉 애니메이션이 동작되는 시간이 정해진 동작은 다 하지만 그 애니메이션이 수행되는 시간이 짧아지거나 길어집니다. 우리 여기서 지금 80프레임까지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동작하게 했는데 요거를 Y 포지션이랑 같이 선택해 놓고 다 선택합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스케일 키 상태로 바꾸고서 이렇게 시간을 60프레임으로 줄여줬어요. 그러면은 전체 애니메이션은 60프레임 안에서 이렇게 끝나게 되겠죠. 자, 스케일 키는 이렇게 애니메이션의 동작 시간을 변형시켜 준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scale value, value 값을 스케일링 해주는 거죠. 이거는 어떻게 동작하냐 하면은 제가 키를 선택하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좌우로 움직이는 건 소용이 없어요. 여기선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면은 커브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움직인다는 게 50%로 줄여놓고 한번 볼까요? 뭘 의미하는지. 자, 바로 애니메이션이 50%로 줄어들어서 키값이 50%로 줄어들어서 진행이 됩니다. 즉 움직임의 변이폭을 이렇게 줄여주는 거죠. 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다양하게 키프레임을 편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이 그래프 에디터입니다. 자, 몇 가지만 좀 더 알아볼까요? 자, add key. Add key를 할 때는 우리가 키가 하나만, 속성이 하나만 있으면 좋겠죠. 자, add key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add key를 하면은 이렇게 여기에 키프레임이 추가됩니다. 예. 순수하게 제가 클릭한 위치에서 키프레임이 추가되죠. 자, 여기 외부에서 클릭하게 되면은 소용이 없고요. 요 선상에서 바로 애니메이션이 진행되는 요 선상에서 이렇게 하면 키프레임이 생성이 됩니다. 자, 끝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끝에서도 하면 새로운 키가 맨 뒤에 추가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추가해 놓고 이렇게 돌리면은 애니메이션이 달라지게 됩니다. 기존의 모양보다. 자, 이런 필요 없는 거는 delete를 눌러서 이렇게 제거를 해줬습니다. 자, 이제 원래 애니메이션으로 다시 복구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Draw Curve. 요거는 우리가 여기서 마치 pen tool을 이용해서 이렇게 곡선을 그리는 것처럼 이 커브를 드로잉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키가 추가가 안 돼 있는 Z position 속성을 선택을 해서 Z 값이 밑에서부터 마이너스 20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커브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80프레임까지 대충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예, 애니메이션도 실제 구동에서 보시면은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갔다가 계속 올라간 상태가 유지되다가 여기서 하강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되겠죠. 자, 다 좋은데 이렇게 커브로 그리다 보니까 너무 키들이 많이 생겼어요. 키를 좀 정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 요거는 delete가 아니라 reduce key입니다. 키를 줄여준다. 그래서 요걸 클릭하시게 되면 threshold 값이 있어요. 요거 임계치. 일단 0.5 상태로 놓고 그냥 OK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커브가 특정한 임계치 이하의 변화를 갖고 있는 키프레임들은 삭제가 됩니다. 좀 단순화되죠. 난 좀 더 많이 없애고 싶다. 그럴 때는 임계치 값을 좀 더 올려줍니다. 오케이. 좀 더 단순해졌죠. 예. 임계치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단순화가 조금만 일어나고 크면 클수록 단순화가 많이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서 애니메이션을 돌리면 예. 처음에 제가 이렇게 드로우 커브를 만든 거에 비해서 애니메이션은 별 차이가 없으면서 키프레임도 그닥 많이 생성되지 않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전에 알아본 탄젠트 편집. 여기 우리가 선택한 키들의 탄젠트를 바꿔줄 수 있죠. 자, 이렇게 키들이 다 선택되어 있는 상태, 지금 흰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선택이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리니어 탄젠트로 딱 눌러주면 전체가 리니어 값으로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자, 지금 리니어를 누르니까 전체가 in이나 아웃이나 전부 다 이렇게 리니어로 바뀌게 됐죠. 나는 요 앞까지만 오토로 해놓고 싶다. 그러실 때 여기서 오토 요거를 선택하시는데 바로 요걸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거는 양쪽을 다 바꾸는 거고, 요건 in 방향, 요건 아웃 방향만 바꾸는 겁니다. 자, 제가 여기서 in 방향만 바꾸겠다 하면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만 in 방향이 되겠죠. 자, 여기에 있는 좌우는 전부 오토로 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이렇게 눌러주시면 양쪽 측면이 전부 오토가 됩니다. 자, 이런 미세 탄젠트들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집하실 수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탄젠트들은 손쉽게 이렇게 편집을 해 주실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전에 알아본 여기 키에서 keyframe을 선택해서 여기서 탄젠트를 바꾸는 방법보다 지금 알아본 커브 에디터를 통해서 바꾸는 방법이 훨씬 여러 개를 동시에 선택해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이렇게 property 창을 쓰실지 keyframe에 아니면은 이런 커브 에디터를 쓰실지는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여기서 제공하는 책에 설명되어 있는데 여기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것은 lock selection. 그래서 제가 선택해 놓은 이러한 keyframe들을 lock 시키면은 이게 풀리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동은 되는데 제가 딴 keyframe을 선택해도 선택이 안 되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이 좀 어려운, 선택이 좀 까다로운 부분에서 이렇게 선택을 해 놓으시고 이것만 편집하시거나 tool을 바꾸시면서 그러다가 선택이 풀릴 거를 대비해서 사용하시면은 무척 편리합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거는 out of range 타입을 지정해 줄 수 있는 거고요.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키 값을 배정해 줄 수 있는 property를 이렇게 쭉 표시를 해줍니다. 자, show all tangent는 모든 keyframe의 탄젠트를 다 표시하는 거고요. 다음에 show tangent는 선택한 keyframe에만 탄젠트가 나타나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keyframe이 되게 많아지게 될 때는 탄젠트가 너무 많아지면 불편하니까 이렇게 그때그때 보고자 하는 탄젠트만 선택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아예 이 버튼을 끄면은 탄젠트가 프레임을 선택을 해도 안 나타나게 되겠죠. 자, lock tangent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선택한 탄젠트가 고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한 keyframe의 탄젠트가 고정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선택한 탄젠트들이 쭉 나타나고 있을 때 이것들이 동시에 움직이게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탄젠트가 혼자만 움직이죠. 예. 근데 이 lock tangent를 선택하시게 되면, 자, 탄젠트들이 같이 선택한 keyframe들은 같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커브 에디터는 여러분들이 사용에 능숙해지면 능숙해질수록 애니메이션을 관리하는데 무척 편리하고 아주 중요한 편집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반면에 여기 모드에서 dope sheet editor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키 값을 관리해 주는 게 아니라 키의 위치와 시간만을 관리해 줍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sphere 01에 포지션에만 두 개의 이렇게 keyframe에 지정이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런 형태로 보는 방법이 Edit Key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레인지 방식으로 보면 이렇게 영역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현재 이거에 관련된 X 포지션에 관련된 키프레임들이 일렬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지정한 키프레임은 그대로 두면서 그 위치, 그 시간을 이렇게 편집하고자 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이제 이 dope sheet 편집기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기능은 Select Time과 다음에 Delete Time, Reverse Time, 시간을 거꾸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Scale Time, 시간을 늘리고 줄이고, 우리 그 스케일 키와 같은 기능이겠죠. 다음에 요거는 Insert Time. 자, 먼저 시간을 이렇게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선택된 시간을 키프레임을 바꿔버릴 수가 있어요. Reverse Time 하면. 그러면 현재 이 위치에 존재했던 키프레임들이 거꾸로 배치가 됩니다. 예. 그렇죠? 요 간격만큼에 있는 키프레임들이 거꾸로 놓이기 때문에 애니메이션도 거꾸로 동작합니다. 요 부분만. 만약에 제가 Select Time에서 요것만 선택돼서 그러니까 다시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애니메이션을 Reverse Time으로 바꾸게 되면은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거꾸로 동작합니다. 우리 아까는 시계 방향으로 돌았는데 지금 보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죠. 예. Reverse Time은 이렇게 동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케일 타임은 여러분들이 선택한 시간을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해주실 때 사용합니다. 자, 이만큼 줄여 놓으면 애니메이션이 대단히 짧고 빠르게 움직이게 되겠죠. 스케일 타임 같은 경우는 스케일 타임도 그렇고 여기 있는 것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선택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동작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Insert Time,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드래그로 선택을 해주시면 그 시간만큼 빈 시간이 이렇게 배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비어있는 시간을 이렇게 만드니까 여기에 애니메이션은 좀 느려지게 되겠죠. 내가 이 부분에서 애니메이션을 조금 길게 해주고 싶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애니메이션을 좀 길게 해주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쭉 늘려주면 요 구간에 애니메이션이 느려지고 길어지겠죠. 예. 바로 dope sheet 에디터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시간과 키의 값보다는 키프레임의 위치를 쉽고 빠르게 편집할 때 편리합니다.